자, 오토봇노트 오늘은 내일 핫 유망주 피드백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토봇노트는 인공지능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동으로 종목을 발굴해주고 자동으로 매매 가격까지 제시해줍니다. 또 하나 옵션으로 탑재되어 있는 자동 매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오토봇 시스템에서 나오는 종목을 또 제시된 매매 가격으로 자동 매매까지 진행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 볼 수 있고요. 굉장히 편한 시스템이죠. 인터넷이 되는 어느 환경에서나 뭐 등산을 다니시던 버스 아니시던 뭐 직장일을 하시던 뭐 대학생 같은 분들은 수업을 듣는 과정에서도 노트북만 켜놓으면 알아서 매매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수익률도 꾸준히 잘 나기 때문에 또 재테크 차원에서도 굉장히 인상 깊은 종목이라 종목을 자꾸 얘기하니까 종목이 나오네요. <laughs> 그런 시스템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것만큼 그 안에 혜택이 많이 있습니다. 그 혜택 안에 매일 한 종목씩 종목이 또 나옵니다. 네, 그 종목으로 또 매매해 보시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을 것 같고요. 자, 그 중에 와이엠씨가 종목이 나왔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엠씨가 4월 7일자 종목이 나왔습니다. 추천 이유는 재무적인 측면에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실 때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을 계속 발굴하고 매매를 해야 그나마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강하지 않은 종목을 매매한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을 매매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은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 종목이다. 매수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유기적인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든지 배우셔야 되고요. 뭐든지 조금의 시장에 돌아가는 시스템과 메커니즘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도 훨씬 쉽게 돈을 벌 수가 있고요. 수익률을 꾸준하게 시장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이유에서 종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산과 실적 부각이다. 항상 종목을 보실 때에는 자산가치가 있는 종목이 좋습니다. 자산가치가 있어야 자동적으로 저평가라는 부분이 따라오고요. 자산가치가 많은 종목들은 실적이 안 나와도 그만큼 버티는 힘이 강하고요. 그게 기본입니다. 기업 분석하실 때. 자, 그런 이유에서 종목이 나왔습니다. 4월 7일자 한번 보시면 4월 7일자면 언제입니까? 여기 정도네요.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나와서 현재 주가가 12,500원에서 현재 와 19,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6,500원 차이면 거의 한 50% 정도 수익권이거든요. 한 두 달 정도 기간? 두 달, 한 세 달 정도 기간. 세 달 정도 기간 동안에 50% 정도면 여러분들이 1억을 투자하셨으면 세 달 동안에 5천만 원을 버신 거거든요. 여러분들 특히 대학생 분들은 대기업은 잘 못 들어갈 것이고 <laughs> 그죠? 평균적으로 한 중견기업 정도 들어간다고 쳐도 연봉이 3,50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거기서 뭐 4대 보험 떼고 여러가지 세금 떼면 한 15% 이상 떼니까 3,500에서 한 3천만 원 내외 받겠죠. 3천만 원에서 뭐 이것저것 다 제하면 얼마 안 남는데 지금 3개월 안에 그렇게 버신 거예요. 자, 하여간 오토봇노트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더 자세히 눈여겨보시고요. 자, 와이엠씨는 지금 더 수익 내기보다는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수익을 더 극대화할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수익 확보를 할 것인가, 그 판단은 기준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 와이엠씨를 좌지우지하는 세력들이 있고 그 세력들이 매수한 평균 단가가 있습니다. 현재 15,000원 정도거든요. 그 다음에 17,000원입니다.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17,000원 정도와 15,000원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평생 가져가도 된다. 이 가격을 깨버린다면 물량을 최소한 절반씩 줄이면서 수익 확보를 하는 게 좋다. 알겠습니까? 세력가가 뭔지 궁금하시죠? 자, 그 부분은 오토봇 노트에 탑재된 천기누설 교육 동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어떤 종목이든지 세력들이 들어가 있고 그 세력들이 매수한 평균 단가를 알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